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민족과 이 나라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새롭게 세워진 대통령과 그를 통해 이끌어갈 정부 위에 하나님의 지혜와 두려움을 부어주시옵소서. 자기 뜻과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따라 이 나라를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예수님, 지도자의 마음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백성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소외된 자들을 돌아보는 따뜻한 리더십을 갖게 하옵소서. 말과 행동에 책임을 다하고 국민 앞에서 진실하고 겸손한 모습을 지키게 하소서. 성령님, 이 나라가 혼란과 분열이 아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 되고 회복되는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새 대통령과 모든 지도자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통찰과 용기를 갖고 올바른 결정을 하게 하시며 온 나라가 정의와 평안 가운데 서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